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수업, 미드스대학교 두뇌상담교육학과 주임교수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수업.
홍 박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지난주 정말 그 집중력 강의에 많은 분들이 정말 반응해 주시고 문자 보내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이 영상 링크를 꼭 공유하겠다.
<laughs> 네.
자, 팔 대 뇌 영역 기르기, 좌뇌편 네 가지 영역, 추상력, 언어 사고력, 수리력, 추리력 네 가지 영역 했고요. 또 우뇌의 그 영역 가운데 특별히 아, 집중력과 관련된 협응력에 대해서 지난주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집중력을 기를 때 네 가지, 보고, 읽고, 보고, 듣고, 읽고, 말하고, 쓰고, 이 부분 저희가 엄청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네네. 네네. 어, 우리가 보통 집중력 그러면은 엄마들이 지난 시간 얘기했던 것처럼 공부 시간에 똑바로 앉아 있어 이렇게 키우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 에너지는 이 보고 듣고 읽고 말하고 쓰고 이 사고력을 통해서 만들어진다 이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아이들에게 지난 시간에 볼 때 어떻게 보라고 그랬어요? 프로젝트에서.
그렇죠. 더 세부적으로.
그래서 예, 부부가 볼 때 얼굴을 보지 말고 뭘 봐라? 네, 이게 보는 사력이 잘 된 사람은 부부가 쳐다보고 있어도 어색하지 않아요.
눈을 바로 눈. 아이 컨택으로 다 이렇게.
그렇죠. 한번 오늘 저녁에 부부가 여보 이리 와봐 우리 눈 좀 보자고 <laughs> 쳐다보고 있어봐요. 오 분만 쳐다봐봐요. 어색한지. 그럼 우리 부부는 그런 게 되나 안 되나. 그래서 아이들하고는 되는데 부부는 안 되고, 그래서 부부 안 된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어.
서로 마음을 뭘 읽고 있다 지금. 네, 이런 거죠.
그렇죠.
<laughs> 네.
아니 그래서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두 번째 그 협응력에서 이 집중력 가운데 지난 시간에는 그 보는 집중력을 기르는 거고, 오늘은 그러면 어떤 집중력이죠?
보는 집중력. 네. 듣는 사고력.
듣는 집중력, 듣는 사고력.
네네.
어.
어, 뇌 안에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집중력 영역이 만들어져서 합쳐서 집중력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첫째는 지난번 보는 집중력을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죠.
예.
오늘은 이제 듣는 집중력이라고 해서 이제 여기 이제 브로카스 영역 옆에 있는 이 집중력인데, 우리가 보통 들을 때 어떤 이야기를 들으면 뭐에 대한 설명이지?
들어야 돼. 어.
이게 뭐 큰 틀. 자, 백두산에 대한 설명. 그럼 아, 이건 백두산에 대한 설명인데 그 안에 뭐가 있고 천지가 있고 뭐가 있고 이건 이제 그거에 대한 세부적인 걸 들어야 되는데, 우리는 전체적인 거를 알고 그 다음에 세부적인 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듣는 집중력이 안 만들어지는 겁니다.
어.
듣는 집중력은 늘 지난번 추상력 때도 내가 아마 베르니게 영역 말할 때 잠깐 얘기했을 거예요. 어떻게 앉혀놓고? 똑바로 앉혀놓고 읽어줘서 자세가 왜 중요하냐? 똑바로 앉혀놓고 읽어줘야 얘가 똑바로 앉아서 들어야 그 들은 내용이 오래 저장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엄마들이 잠잘 때 읽어줘도 되지만 왜 그러면 안 되냐? 잊어버리기 때문에 집중이 안 돼서.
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사람 말을 듣는 거, 그 다음에 학교에서 말씀을 선생님 강의를 듣는 거, 소통하는 거.
들어야 되잖아요. 예. 어.
자, 정확하게 듣는 뇌가 안 되면 첫째, 소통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씀을 들어도 이해가 안 되니까 재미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집중, 듣는 집중이 떨어진 애들 우리가 선호도가 약하다. 어떤 듣는, 그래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씀이 듣고 귀에 쏙쏙 들어온다. 얼마나 행복해요.
예.
<laughs> 엄마, 나 선생님 말씀이 귀에 쏙쏙 들어와.
어.
<laughs> 너무 좋죠?
들어와.
얘는 들어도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얘는 가기가 너무 힘든 거죠. 학원에 가서 앉아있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왜? 안 들어오는 말을 들으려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하나님 말씀도 더 안 들리겠네.
마찬가지죠. 그래서 교회 가도 졸잖아요.
어.
안 들리니까 그 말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걸 우리가 이해라고 그래요.
어.
그러니까 듣는 이해, 책을 읽고 읽는 이해 안 되면 책을 읽어도 이해가 안 되듯이 듣는 이해를 끌어올려야 돼요. 그래서 듣는 이해를 끌어올릴 때는 어려서부터 똑바로 앉아서 읽는 것, 또 하나는 내가 읽는 걸 내가 듣도록 큰 소리로 읽는 것, 그리고 그 전보다 먼저는 사람의 관계 중에서 듣는 뇌를 잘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정말 중요한 거는 사람과 사람의 소통할 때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음. 예. 사람과 사람이 소통할 때 자세가 중요하다.
자세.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어, 커피숍 이렇게 둘러 앉아서 이야기 나누고 누워서는 안 하잖아요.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서로 이렇게 눈을 볼 수, 이렇게 볼 수 있도록. 근데 이렇게 일렬로 앉아서 대화하는 거 봤어요?
그렇죠.
커피숍 갔더니 전부 일렬로 앉아서 밖에 보고 대화하는 <laughs> 경우 왜 그렇게 안 될까요?
그렇죠. 어.
얼굴을 보지 않고 눈을 보지 않고 이렇게 들으면 이해도가 현격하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얼굴에서 말이 이어지잖아요. 그걸 지난번 보면서 들으면서 이해하는 능력, 이 두 가지. 그래서 우리가 말을 들을 땐 첫째 어떻게 해야 되냐? 애가 말을 할 때 엄마가 잘 들어주는 훈련이 돼야 돼요.
음.
그게 먼저 돼야 돼요. 그 대신 엄마가 들어주지 어떻게? 자세를. 그래서 우리가 보통 왜 어린아이가 말할 때 내가 바닥에 앉아서 들어주잖아요.
앉아서 눈높이를 맞춰서.
눈높이를 맞춰서 들어주잖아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애가 나를 맞출 수 없으니까 내가 애한테 맞춰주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어떤 말을 하든 그거를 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계속 들어주는 거죠. 그게 잘 된 사람은 부부관계에서도 공감이 잘 되겠죠.
음.
그래서 잘 들어주는 사람의 현상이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 그래요. 그러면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세상에 살을 때 절반은 성공한 사람이죠.
음.
그렇잖아요. 돈을 벌고 안 벌고 떠나서 일단 공감을 잘하는 사람 주변에는 좋은 사람이 많잖아요. 행복하잖아요.
그렇죠.
절반은 성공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려서부터 부모가 아이가 무슨 말할 때 그건 아니고 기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려고 하지 말고 잘 들어주는 훈련. 그래 아이가 그 다음에 아 저렇게 엄마가 공감을 잘해주시는구나. 그래서 소통이 되니까 이 아이도 다른 친구가 말할 때 공감을 잘해주는 그런 듣는 뇌에 뛰어난 아이가 된다는 거죠.
아.
네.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여러분 지금 우리는 다섯 번째 뇌 영역 협응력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있는데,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 이 협응력의 정의를 내릴 때 어떻게 보면 동일한 어떤 목적을 잡고, 그렇죠.
네. 목적을 가지고, 공부라는 목적을 가지고.
만약에 뇌와 뇌만 쓰는 게 아니라 뇌와 몸을 지탱할 수 있는 힘이라고 해서 오늘 그 가운데 보는 집중력이 필요하고 듣는 집중력이 필요하다.
그렇죠. 그렇죠.
야, 이게 지금 하나하나가 우리 삶에 이게 매우 중요한데요. 자, 잘 들었으면요, 박사님.
네.
그 다음에는 읽는 것도 중요하다고요?
네네. 그 하나만 잠깐만 더 덧붙인다면, 그건 저 잘 듣는 거가 어떤 거냐면 이렇게 찬양곡 같은 걸 늘 틀어서 리듬을 또 이렇게 듣게 하면은 그게 우리 몸에 음악적 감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예. 어.
그래서 그 음악을 늘 들을 때 보면 가사에 신경 쓰는 사람이 있고 리듬에 신경 쓰는 사람이 있어요.
오.
이 가사에 집중하는 사람이 주로 좌뇌형 유형이 많아요.
아.
우뇌적인 사람은 그냥 리듬을, 리듬에 집중하는 거죠.
어.
그래서 가사에 집중하는 훈련도 좀 시켜보고요. 또 나는 너무 가사에 집중한다 그러면 때로는 리듬에 좀 이렇게 훈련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듣는 뇌를 한쪽에 편중되지 않게. 그래서 내가 좌뇌 선호도다 그러면 가사를 막 듣고 가사에 감동받지만 우뇌적인 사람은 리듬에 감동을 받아요.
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한번 병행해보라는 거죠. 내가 되나 안 되나. 찬양을 틀어놓고 가사를 한번 들어보려고 신경을 써보고, 그 다음에는 리듬을 들으려고 신경 써보면 뇌는 두 가지가 동시에 잘 안 되거든요.
어. 음.
가사면 가사, 리듬은 리듬이에요. 그게 훈련이 되면 이제 동시에 두 가지가 돼요.
어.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음악은 많이 리듬 쪽으로 감타서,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끼가 있는 애들은, 감이 있는 애들 음악에 나오면 어릴 때부터 끄떡 몸을 흔들잖아요.
그렇죠.
이거에 안 되는 사람을 몸치 그래요.
<laughs> 아, 아주, 아주 쉽게 얘기해 주시니까 좋고요.
<laughs> 그래서 어렸을 때 아이들에게 이 리듬을 듣는, 리듬을 잘 듣는 훈련을 많이 시키는 거는 몸치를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예술인으로 키우는 좋은 방법이다.
<laughs>
네.
어쨌든 오늘 이 듣는 집중력을 기르는 방법을 박사님이 여러분에게 지금 잘 얘기해 드렸고요.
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이렇게 양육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집중력 중에 읽는
그다음 이제 읽는, 네, 읽는 집중력도, 그래서 읽을 때 어떻게 읽어라? 자세를 똑바로 앉아서 읽어라.
똑바로. 아,
자, 그러면은 우리 옛날에 이제 서당에 가면은 이런 의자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앉았어요?
아버지 다리라든지 정적.
정좌, 앞바다리, 우리 흔히 말하는 앞바다리 앉고 해야 되는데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게 앉아서 그 힘드니까 어떻게 흔들어, 리듬을 타, 리듬을 탔잖아요. 리듬을, 리듬을 타면서 읽었죠.
아, 그렇죠.
그럴 때 자, 각자 속으로 열 번 읽어라 그랬을까요?
아니죠.
훈장님이
훈장님은 늘 선포하게 외쳐라.
선포 크게 리듬을 타면서, 리듬을 타면서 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낭독은, 읽는 거는 눈으로 글자를 보고 뜻을 머리로 생각해서 말하듯이 읽는데 거기에 뭐를 넣어라? 리듬.
리듬을 넣어요?
이걸 넣는 거예요. 그 리듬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다 리듬을 넣으면 노래잖아요. 가사에다 리듬을 넣으면 노래잖아요. 그 노래처럼 낭독하는 훈련을 시키면 정말 아이들이 재밌게 낭독을 잘하죠. 읽는 사고력이 되고, 더군다나 아이들이 이 예를 들어 감정을 넣으라는 거죠. 리듬을 넣으라는 건 감정이에요. 그래서 이게 격할 때는 격한 감정을 넣어보고 아닐 때는 아닌 감정을 넣어보고 또 설명은 설명문처럼 읽어보고 이런 훈련을 저는 많이 시키거든요.
음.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 이렇게 넣어가면서 애들에게 정말 여도 따옴표는 화가 나서 이렇게 되면은 정말 화가 난 것처럼 해보라는. 근데 애들이 자기가 정말 화가 날 때는 하면서 낭독은 안 돼요. 그래서 이 낭독이 감동, 책 속에서 내가 선호도가 안 만들어지는데 정말 화난 것처럼 읽어봐.
아하.
그럼 자기가 정말 화난 것처럼 읽고 정말 우스, 재미난 것처럼 웃기는 것처럼 이렇게 읽어봐 하고 거기다 저는 토를 붙여줘요. 이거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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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라 붙이면 애들이 너무 재미있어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낭독이 이렇게 재밌는 거구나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떤 책이든 동화책을 읽으면 얘가 이건 어떻게 읽는 거지? 글쓴이의 마음을 읽는다는 거죠.
어.
그래서 지식적인 것만 넣는 게 아니라 감성적인 걸 같이 넣어야, 그래서 훌륭한 사람 위인전을 읽으면서도 누가 못해 그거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는 힘이 생겨요.
음.
자, 이렇게 우리가 서 읽을 때 보면 책 속에서 대부분 글은 뭔가 간접 경험이에요. 우리가 그 사람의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경험하는데 경험이거든요. 최소한의 근사치로 경험을 하려면 그 사람의 마음 씀씀이 그대로 읽어야죠.
어.
근데 우리 엄마들은 그냥 큰 소리로 읽어, 아니면 다섯 번 읽어 이러지 글쓴이의 마음을 넣어서 읽어는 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안 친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읽다가 안 친하니까 빨리 읽잖아요. 그러다가 건너뛰잖아요.
야, 읽는 집중력.
네.
여러분 그 원리, 글쓴이의 그 마음까지 느끼게 해줄, 집중해서 읽을 수 있는 그 읽는 집중력. 그 집중력 네 가지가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어, 보고 듣고 읽고 그다음에 말하고 쓰고가 있어요.
보고, 듣고, 읽고, 말하고, 쓰고.
이 두 가지가 남았는데 어, 우리가 지금 보고 듣고 읽고에서 조금만 더 읽고를 짚고 넘어가면, 읽고에서 우리가 이제 아이들이 책을 읽을 때 이제 어떻게 읽히느냐 그러면 그냥 엄마들이 되게 뭘 가지고 있냐면 따옴표 있는 책들이 있어요.
어. 예. 예.
따옴표 있는 어린아이들 책 아니면 동시. 따옴표나 동시 있는 책을 가지고 읽히세요. 그러니까 큰 애들도 어린아이들 보면 되게 따옴표가 많아요. 어린아이들 동화책. 그걸 가지고 읽기 훈련을 시키세요.
어.
어, 큰 아이들이라고 사 학년이라고 사 학년 책을 읽히려고 하지 말고 어, 뭐 초등학교 저학년 책에 읽던 중에서 보면 엄마들이 글을 보면 따옴표가 있는 글이 있는데, 예, 그것을 읽는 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 페이지를 반복해서 읽고, 아니면 엄마가 어떤 이야기를 요즘 워드 잘 치시잖아요.
맞아. 따옴표, 감정을 넣어서 말하는. 어.
워드로 다 따옴표를 넣어가면서 재미난 걸 좀 넣어봐요. 근데 거기에 어떤 거는 흥분된 화가 난 감정을 넣은 글을 써보고, 정말 행복해서 애들한테 막 외치는 글을 넣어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넣어서 그걸 글, 화난 표정대로 엄마가 화가 나서 잔소리할 때는 잔소리한 걸 그대로 한번 써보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리고 네가 읽어봐. 엄마가 한 것처럼 읽어봐. 이렇게 엄마가 하듯이 읽어보게 하고, 행복했던 즐거운 것도 친구들하고 막 놀면서 이렇게 몇 가지의 유형, 그 다음에 이제 슬픈 유형, 이렇게 몇 가지 유형을 읽어서 계속 반복시켜요. 그거 갖고 반복시키면 이 아이는 정말 읽는 사고력은 완벽하게 훈련이 됩니다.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자, 화났을 때, 기쁠 때, 아나운서처럼 설명문, 슬플 때, 네 가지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 글은 만들어도 돼요. 간단하게 글을 써서 에이포 용지 한 장 혹은 반장 혹은 글자를 좀 크게 해서 한 장짜리에서 훈련을 시키면 한번 놀라운 변화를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훈련시켜서 한 몇 번만 훈련시켜도 애들이요, 책 읽는 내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
저도 이게 애들 훈련시키면서 저도 깜짝깜짝 놀래거든요.
여러분 한번 오늘 이 하루에 꼭 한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 이 읽는 집중력을 꼭 한번 여러분 증강시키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럴까요?
여러분이 협응력, 뇌와 몸을 지탱하게 하는 능력이에요. 그 목적을 향해서 갈 때, 특별히 공부란 목적이 있을 때 공부를 하게 만드는 뇌와 몸을 지탱하게 만드는 그 능력, 힘. 오늘 그 힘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기르게 하시면 좋겠고요. 우리 박사님 마지막 마무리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아이들에게 기본적으로 어떤 기초적인 훈련이 안 되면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갈 수 없듯이, 우리가 책을 잘 읽는 것, 읽는 것도 이렇게 기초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방법론만 알면 정말 잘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한번 오늘 실천해 보시면은 한 두세 주만 해도 아마 깜짝 놀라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인간 수업 지금까지 홍양표 박사님과 함께 했고요. 오늘 아, 방송 다시 듣기 원하시는 분이 링크 꼭 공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영상도 극동방송 좋은 아침입니다 유튜브에 올라 있으니까 유튜브상에 좋은 아침입니다를 검색하시면 쉽게 보실 수가 있고요. 샵 일공육구 번 단문 오십 원 유료 문자로 인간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양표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Good.